네, 제11기 YES24배 고교동문전 오늘 대적하는 두 학교, 바로 광주제일고등학교와 보성고등학교입니다. 과연 응원전에서는 어떤 학교가 기선제압을 할지 참 궁금한데요. 먼저 광주제일고등학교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응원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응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응원 준비!
야!
응원 시작!
플레이 일곱 플레이 일곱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1, 플레이, 플레이, 박수! 네, 지금까지 광주제일고등학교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성고등학교 응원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멋진 퍼포먼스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응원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응원 준비!
야!
응원 시작!
투자 보성 이기자 보성 야!
보성, 보성, 박수! 네, 지금까지 보성고등학교 응원전이었습니다.
광주 제1고와 보성고 간의 1경기. 네, 초반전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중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광주 제1고의 중반전 선수 공경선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네, 공경선 선수가 연세가 58세신데 굉장히 젊어 보이셔가지고요.
네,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예, 그러네요. 예.
모교의 승리에 일조를 하겠다, 이런 각오를 밝혀주셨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보성고 선수입니다. 이 김영모 선수가 출전을 했네요.
네, 김영모 선수는 65년 입학이시니까 제가 지금까지 해설한 이래로 고교동문전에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시네요.
연세가 상당히 좀 있으신데요.
예. 65년 입학하신 분이 다른 분도 한 분은 있으셨는데, 예, 연세가 굉장히 많으신 분입니다. 오늘 어떤 실력을 발휘하실지 기대가 크네요. 바둑돌 놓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바둑의 연조가 느껴지는데요.
네.
상당히 연조가 있으신 것 같고요.
사실 이 아마추어들은요, 이 기분으로 형세 판단을 하잖아요.
네. 네.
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사실 초반에 이 흑이 하도 기분이 좋아서 흑에 좀 치우치게 형세를 보지 않았나 싶은데 어떤가요? 좀 냉정히 보면.
굉장히 흑이 좋죠.
아, 흑이 좋은가요?
왜냐면 이 돌이 지금 곤마하고요. 이거 지금 가면은 사실 생사가 불투명해요. 그런데 이제 백은 이런 거예요. 여기도 살아있다고 치고 여기도 잡아있다고 치고 그러면 바둑이 할만하죠.
네. 아, 이게 이미 죽어 있다고 보면요.
예. 이건 사실 나중에 이렇게 패를 이렇게 빠지는 게 패입니다.
네.
이렇게 두고 이제 이렇게 되는 모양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보면 실제로 이거는 지금 2단패니까 흑이 반밖에 안 죽은 거예요, 사실은.
네.
예, 그러니까 이거 안 죽었다고 봐야 되고 여기도 지금 가면은 살지 안 살지 모르니까 사실은 흑이 최하 이건 살아있다고 쳐야 돼요. 이거는 못 잡더라도.
네.
이렇게 퉁치면 그러면 뭐 백이 집이 없잖아요. <laughs> 너무 흑이 좋죠. 그러니까 백은 이것도 살아있고 이것도 살아있고 이건 잡아있다고 쳐야 바둑이 됩니다.
네. 아, 그래야 좀 만만치 않다고 볼 수 있겠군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불리한 거죠.
네.
자꾸 이제 이 돌을 살기 위해서 여기 이제 투자를 하는데 이쪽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이쪽이 위험해져요. 흑은 그게 아주 즐겁습니다. 지금 막 이거 뭐 늘어줘도 자꾸 여기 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이런데 이렇게 돌이 놓이면 이거 이제 위험하잖아요, 진짜로.
네, 사실 흑이 먼저 손이 간다면 이 생사가 불투명하거든요.
네. 일단 거기를 예, 빠져서 패맛을 만들어 놓는 것만 해도 그냥 패만 만들어 놓는 것만 해도 잘한 거죠.
네.
이거는 안 두면 여기도 가지고 크게 삽니다. 이거는 너무 이거 살면은 집으로 안 돼요, 백이 지금 이미.
네. 백에게는 뭐 선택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1국을 두 팀 모두 이 최강 오더를 제출을 했어요.
네. 어?
그렇다면
아이고, 그건 빅인데? 그냥 살려줬어요, 이걸. 이거는 한수 손해 봤는데요? 아이고, 이거는 뭐, 이거 원래 빅이 아니잖아요.
이건 빅인데요.
이거는 먹여쳐야 되는 건데.
네.
야, 이건 너무 큰 실수를 했습니다. 설상가상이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공경선 선수가 지금 인터넷 기록이 9단이거든요.
이거는 너무 큰 실수인데요. 예. 아이, 뭐 이거는 모르시고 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착각하신 거죠.
네. 아.
아니, 당연히 먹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 좀, 큰 실수인데요.
야, 이건 빅이에요, 빅. 빅은 살아있는 거잖아요.
네.
예. 야, 이건 정말 예상치 못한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건 큰 실수입니다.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집으로 이미 안 되는데요. 이게 여기서 지금 백이 45집이 안 나거든요. 근데 여기만 해도 지금 이게 지금 34집입니다. 여기가. 아, 요것도 따랬죠?
34집이요.
이거 35집이에요.
네.
이게 다 다른 자리거든요. 이것만 35집이고 36, 37, 38, 39, 40, 42, 43, 44, 50, 이렇게 가지고 57집이에요. 근데 100이 지금 45집이 안 나요. 그럼 흑이 지금 그걸로도 지금 다 되고 여기도 남아있잖아요.
네. 집도 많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군마잖아요. 이건 지금 질 수가 없어요.
네.
지금 흑이.
아, 이건 좀 광주 제일고로서는 절망적인데요.
아, 절망적이죠. 이거 지금 여기가 지금 잡아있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바둑을 둬도 만만치 않은 판인데 이걸 지금 그냥 살려줬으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패를 지금 살려준 겁니다. 그냥. 요즘 또 하나의 문제가 공경선 선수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금 9분 25초 남은 거예요. 저 페널티가 3분 추가돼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근데 바둑이 의외로 둘 데가 많습니다. 아직. 저 시간이 지금 굉장히 제가 볼 때는 부담이 될 수 있는 것 같고요. 김영모 선수는 지금 시계를 쳐다보시는 여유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네.
예.
좀 여유롭죠, 비교적.
예.
공경선 선수가 좀 실수를 눈치챘을까요? 다음 착점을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건, 예, 이거는 너무 크게 실수해가지고, 와, 이거는 정말 너무 대박인데요.
네.
패를 갖다가 지금 살려준 겁니다. 지금 그냥 김영모 선수 지금 바둑이 유리하니까 뭐 여기를 있든 어디를 있든 있는 쪽 반대를 끊어 잡을 거예요. 그냥 무조건.
네.
예. 야, 이건 정말 사고만 안 나면 무조건 이겼는데요, 보성고가. 그냥 기본집으로 지금 너무 져 있어서 사고만 안 나면은 거의 뭐 승리가 확실합니다.
네.
이제 뭐 진짜 이런 거 끊었는데 이런 거 안 받는 뭐 경우라든지, 예, 뭐 이런 거.
<laughs> 네. 저희가 앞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사실 고교동문전은 끝날 때까지 모르죠.
예, 그럼요. 예, 모릅니다.
네. 아, 네, 물론 그렇긴 합니다만 사실 백의 입장에서 다음 착점을 정하기가 정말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 얼굴은 지금 엄청나게 충격을 받으신 얼굴은 아닌 것 같고, 이거 지금 순간적으로 착각하셨는데 이거는 좀 그런 것 같고, 여기 지금 어떻게 둘까 고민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약해가지고 지금 두기가 좀 어려워요.
네. 네.
막 이렇게 마냥 그냥 원래 이게 당연히 둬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지부를 주긴 싫고 사실.
네.
이게 돌의 착점이 <laughs> 이렇게 애매하게 놓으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놓으셔야 돼요.
<laughs>
예, 이게 지금 연세도 있으시고 이제 그 뭐라 그럽니까? 이 바둑돌이라는 게 묘해가지고 약간 그 손에 약간의 그 물기가 좀 뭐라 그러냐, 땀이 있어야 된다나?
네.
뭐 그런 게 좀 약간 있어야 바둑돌 이렇게 놀 때 맛이 좀 나잖아요.
네. 이게 착 감긴다고 할까요?
착 감기잖아요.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이게 손이 뻣뻣해지시잖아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바둑 둘 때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기원에 가면은 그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침을 묻혀가지고 <laughs> 돌 만져가지고 이렇게 도시는 분도 계세요.
<laughs>
예.
그렇군요. 네.
예. 젊은 사람들하고 이제 그렇게 두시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위생적이지 못하니까 이제 안 두시려고 그럴지도 모르는데, 예.
<laughs> 네. <laughs>
할아버지들 중에 그러신 분들 많아요. 이렇게 가시면 기원 가시면은 수분이 없으니까 약간 지금은 거기 뭐 상대할 필요가 없어요.
아. 네.
<laughs> 그렇죠. 그런 거나 잡으면 됩니다.
아.
그런 거 상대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냉정한 수법입니다. 여기는 뭐 이제 흑의 입장에서 그냥 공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공배 그냥. 그리고 나중에 이런 거나 붙이고 이거 하면 이런 거나 빨리 해가지고 끝내기 다 제쳐 있는 것까지 하고 여기 정리하고 요 젖히는 것도 또 선수거든요.
네. 아.
다 뒀잖아요, 바둑. 둘 게 없잖아요.
너무 괴롭죠.
예, 괴로워요.
집도 부족하고요.
예.
두텁지도 않고요.
아, 그것도 좋아요. 아예 젖혀 있는 게 더 좋아요. 젖혀 있으면 또 껴붙이기가 있어가지고 안 받을 수도 없고.
네.
좀 어떻게 보면 좀 얄밉게 두시는데요. <laughs> 예.
네.
굉장히
얄미우리만큼 정말 완벽하게 정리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바둑 두시는 모습은 굉장히 인자한 할아버지 같으신데, 예, 아주 그 수들을 보면은 아주 얄밉게 그냥.
네. <laughs> 수들을 보면요. 네. <laughs>
<laughs> 예. 빵 따내면 그만이죠. 예. 제일 속 편하죠. 빵 따내는 게. 빵 따내든지 그냥 약간 뛰든지. 예. 빵 따내는 게 가장 좋아요.
어느새 제한 시간도 두 팀은 거의 20분가량의 차이가 납니다.
예. 그러니까 바둑에 지금 그 형세 차이만큼 많이 벌어져 있는데 잘못하면 최초로 예, 마지막 선수가 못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예. 왜냐면 광주제일고는 지금 5분밖에 안 남았어요, 페널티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영모 선수는 어려운 게 없으니까 뚜벅뚜벅 지금 계속 두실 거 아니에요? 예.
만약 이대로 보성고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좀 작전의 승리라고 봐야 할까요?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약간. 예, 일단 이현승 선수가 뭐 완전히 뭐 원맨쇼를 한 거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네.
예. 지금 여기를 뭘 해놔야 돼. 아, 막아야 돼요. 이거 안 하면은 이거 당장 껴붙여요. 이제 난리 납니다, 여기 지금.
완전히 절단 나는 거죠, 지금.
네, 이거 큰일 나죠.
예, 예. 큰일 납니다, 이거. 그리고 이쪽 부분이 거의 선수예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쪽 부분이 선수예요. 이게 못 살아 있으니까요.
네.
여기 막아서 두텁게 둬야 되는데 지금 공경선 선수가 바둑이 불리하니까 시간을 볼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지금 4분 30초 남은 겁니다. 저 시간이 지나면 페널티예요.
네, 이제 시간조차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선수 못 바꿔요. 예, 바꿀 수가 없어요. 김용모 선수가 잘 두시네요. 지금 두는 거. 예.
네, 지키고 다 지키고요.
안정감이 있어요. 예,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데도 뭐 수들이 뭐 아주 정확합니다. 오히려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시잖아요.
네.
바둑이 더 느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바둑의 강점 중에 하나죠. 바둑은 사실 본인이 노력만 하면은 계속해서 발전하니까요. 예.
네.
다른 그 체육은 아무래도 연령이 많아지면은 좀 무리도 갈 수 있고 이제 젊은 사람을 이기기가 좀 어렵잖아요.
좀 무리가 갈 수도 있고요. 네.
대부분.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둑은 가능하잖아요. 꾸준히 본인이 관리만 하시면 되니까
네. 또 이 은퇴 후에 즐기기에 바둑만큼 좋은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좋죠.
네.
저희 뭐 아버님도 바둑 좋아하시는데 바둑만 두세요.
<laughs> 그럼 김성용 구단하고도 가끔 대국을 하시나요?
<laughs> 예. 아, 저하고는 안 두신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제가 4학년 이후로는 한 번도 둔 적이 없어요. 제가 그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어요.
이유가 있나요? 네.
우리 유승희 씨하고 할 때만 안 했군요.
<laughs>
제가. 예, 우리 고교동문전에서도 제가 얘기 많이 했습니다. 예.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세요. 제가 리바이벌을 몇 번 하는 꼴이 돼가지고.
<laughs>
<laughs> 예.
네, 흑은 연결할 돌은 다 연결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예, 그냥 부자 몸조심이죠, 완전히.
네.
예.
이 작전은 평소 개인전에서도 훌륭한 작전이지만요. 이 단체전에서는 이것만큼 또 좋은 작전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예, 지금. 그러니까 공경선 선수도 지금 잘 두고 있습니다. 근데 예, 워낙 이제 여기에 그 충격이 큰 거죠. 예, 지금.
네.
<laughs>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해볼 데가 없어가지고.
기권하셔도 됩니다.
아, 지금 공경선 선수가 예, 기권 의사를 표한 것 같은데.
돌을 거뒀나요?
기권하시는 건가요?
지금 다음 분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게.
예. 예, 다음 선수가 지금 못 나오니까 그래도 되는 건가 하는 얘기를 하시는 건데 지금 거의 사실상 기권 의사를 밝히셨어요.
네.
공경선 선수가. 예, 기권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
전에도 그냥 기권하셔가지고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다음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기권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본 것 같아요.
네.
예, 기권을 했습니다.
아, 네.
왜냐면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예, 왜냐면 공경선 선수도 바둑을 잘 두시는 분인데 좀 민망하잖아요. 이걸 계속 둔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 선수가 마지막 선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내가 돌을 걷어도 되느냐 물어본 거예요. 예, 상관은 없습니다.
네, 보성고가 1국을 가져갑니다. 흑 불계승. 네, 중반전에서 끝이 났습니다.
예, 이게 거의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는데요.
<laughs> 종반전 선수 얼굴을 보지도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 처음에 너무 큰 착각이 나오면서 예, 그 보성고가 너무 유리했고요. 공경선 선수는 아주 매너 좋게 본인이 예, 더 이상 두지 않고 여기서 돌을 거두셨는데 참 잘하셨습니다, 사실은.
네. 사실 누구보다 가장 괴로웠을 선수죠.
예. 그럼요. 예, 김영모 선수는 마지막 설거지는 확실하게 하셨어요.
<laughs> 네.
예. 보성고 잘했습니다.
아, 보성고 분위기 좋죠.
그렇습니다. 보성고 완벽하게 승리했습니다.
1국 완벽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무튼 참 이기면은 그 응원하는 입장에서도 힘이 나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 좀 있고 또 이번 바둑은 좀 보성고가 너무 일방적이었어요. 예, 너무 일방적이었고 글쎄 이현승 선수가 워낙 잘했다고 봐야 되겠고요.
네, 작전의 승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상대방의 에이스인 심재혁 선수가 아예 나오지도 못하게 예, 앞에서 끝내버렸으니까 참 너무 잘했죠.
네.
예. 반면에 광주제일고는 조금은 좀 아쉬운 그런 한판이 되겠습니다.
네, 양팀 모두 이 1국에 좀 총력전을 기울였는데요. 이제 오더 싸움 2국부터 더 치열해지겠죠?
예, 이렇게 되면은 여유가 이제 없어졌잖아요. 광주제일고. 근데 광주제일고는 이제 선수층이 좀 두터우니까 아무래도 그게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보성고는 아마 1국에 나왔던 선수들을 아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2국에서 아예 이렇게 2대0 전략으로 갈지 아니면은 3국에 아껴둘지, 예, 비축해둘지 이게 굉장히 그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좀 전력을 비축해둘지. 네.
2국 오더가 기다려집니다. <laughs> 네.
네, 이어지는 광주 제1고와 보성고 간의 2국 연기 대국도 상당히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